헬로 유노님. 머리카락이 너무 트롯 전국체전 케이비에스 이티비. 우리 저 똑같아. 흉내 내는 거야 좀. 진해성인데 나훈아 쌤 노래를 하고 있거든. 나훈아 노래 너무 똑같아. 내가 좋아하는 노래라서. 내 삶의 전부, 내 삶을 눈물로 채워도, 눈물로 채워도 늘 기다리면서 살는지 몰라. 루루루루 루루루루 아마 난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 너를. 루 루루루루 아마 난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 너를. <laughs> 똑같다 정말. 르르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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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르 평생을 진해성 진해성. 잠깐 마, 마산안가 진해 진해 아 진해인데 나훈아 쌤 아주 그냥 복사를 하는구만. 스캔을 했나 보네. 아마 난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아 너를. 평생 못 잊을 사람도 많죠. 아유, 쟤들은 이제 서른이네. 우리는 오십 대, 삼십 대, 뽀송뽀송한 <laughs> 삼십 대.
자, 트롯 전국체전은 지역을 대표하는 감독님들과 코치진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화합이 돋보이는 방송이었던 것 같은데, 자, 지금 바로 그 케미를 엿볼 수 있는 스페셜 콜라보레이션 무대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나는 김용빈? 괜찮다. 진해성도 괜찮고, 오유진이도 진주하고. 우리 진주 아니야, 고향이. 본가는 산청군 시청 나왔는데 아버지, 예.
자, 먼저 경상도 감독님 설운도 씨와 진해성 씨 그리고 김용진 씨가 뭉쳐서 경상도 상남자의 매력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.
우리 이제 음, 경상도는 어떤 멋대가도 없는데 속은 속 사람은 <laughs> 제일 나은 것 같아요.
지금 바로 만나 보시죠.
뭐 변동이 별로 없어 그다지. <laughs> 그냥 쭉쭉 가. 어, 전라도 뭐 저 충청도 뭐 보니까 오, 셋이서 나오는 거예요.
<laughs> 갱상도 남자 셋이. 갱상도 오빠, 아, 그래서 갱상도 남자들은 참. 갈매기야, 갈매기야, 부산은 갈매기야. 아우, 노래 없으면 못 살아. 나는 노래를 안 하면 정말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노래를, 노래하면서 이게 노래가 정말 좋은 친구. 사람은 얘기하면 내가 깎이고 정은 좋은 일 있을 때나 가서 얘기하고 자랑질이나 하고 이러는데 이 노래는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어, 힐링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어, 김용빈, 제가 김용빈이에요. 면부두가에 내가 해운대 제일 좋아하잖아요. 근데 전 세계 바다 중에서 해운대 조선비치 호텔 참 좋아했어요. 거기서 뭐 두 번 잤나? 그 새벽에 일어나서 오동도 한 바퀴 도는 거죠. 해변, 해변을 걷는 거죠. 저 옛날에 참석했는데 음, 요즘은 가면 아주 외국 같아요. 무슨 별세상이야. 돼지국밥을 뭐 물론 많이 먹고. <laughs> 우리 전 세계 친구들과 인터뷰 중이에요. 아유, 참, 대한민국 고발하려고 시작했던 게 지금 선처를 바라 부탁드립니다. 선처를. 왜? 내가 행복하니까. 내가 우리가 빅토리 성녀, 빅토리 영, 빅토리 성.